자, 오늘부터 새로 고대 이집트의 의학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 Ebers 파피루스를 다뤘었죠. 그때는 어떤 질병에 대해서 약물을 어떻게 만드나 이제 그런 걸 살펴봤었는데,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고대 이집트의 내과적인 치료를 어떻게 했나 그걸 봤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고대 이집트에는 외과적인 치료법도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질환들을 외과적인 방법으로 치료했는지 살펴볼 거고요. 이 내용이 들어있는 파피루스는 Edwin Smith Surgical Papyrus라고 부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들어간 이유는 이 파피루스를 구입한 사람이 에드윈 스미스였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은 거고요. 이 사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 출신의 이집트 학자고요. 1862년 이 파피루스를 구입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 사후에 그의 딸이 이거를 뉴욕 역사협회에 기증을 했고요. 그 이후에는 1948년까지 브루클린 박물관에 있었다가 지금 현재는 미국 의학 아카데미에 소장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파피루스는 국립의학도서관에 가면 볼 수 있거든요. 그 왼쪽 위에 보시면 NIH 마크가 있죠. 이건 미국 국립보건원의 약자고요. 그래서 그 산하에 그 US National Library of Medicine이 있는데 여기 이제 PubMed라는 것도 운영을 하거든요. 혹시 여러분이 생명과학 분야에서 종사하고 계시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쨌든 주소는 영상 아래 있으니까 여러분이 직접 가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 파피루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파피루스는 기원전 1600년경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진에는 따로따로 나눠져 있지만 실제로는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총 길이가 한 4.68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신관문자로 기록이 돼 있고, 이제 읽는 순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나가면 되고요. 그리고 본문 내용은 검은 잉크로 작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빨간 잉크로 어떤 주제를 구분하는데 이게 꼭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어떤 제목이 빨간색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그냥 검은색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고요. 이 파피루스에는 총 48개의 사례에 대한 질병에 관한 진단, 그리고 처방, 그거에 대한 예후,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부터 27번째 경우까지는 주로 머리에 관련된 그런 질병들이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28번째부터 33번째까지 경우는 또 목과 관련된 질환들, 그리고 34, 35번은 쇄골, 그리고 팔, 가슴뼈, 어깨, 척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목을 영어로 써서 죄송한데 이게 제가 참고했던 책이 영어로 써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복사하느라고 이렇게 됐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48개의 그런 케이스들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것들이 굉장히 정형화돼서 표현이 됩니다. 비슷한 표현이 반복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나타나는데, 이게 파피루스 길이가 4.68m라고 그랬잖아요. 굉장히 긴 거거든요. 하지만 이제 앞에 몇 개의 그런 사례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어떤 표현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몇 번만 보면 그 이후에는 비교적 빠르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각각의 그런 케이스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먼저 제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엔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뭐 환자가 어떻게 어떻게 된 것을 내가 발견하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진단이 나옵니다. 너는 말하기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등장하는 건 예후입니다. 이거는 셋 중에 하나로 표시되는데 이건 내가 치료하는 병이다, 내가 싸우는 병이다, 아니면 내가 치료할 수 없는 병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각각 나눠서 설명을 하고요. 그래서 치료가 가능한 병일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그래서 너는 그를 위해 무엇 무엇을 해라 라는 표현으로 시작하는 치료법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6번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이제 치료 후에 또 다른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부가적으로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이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앞에서 나온 표현들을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 이게 치료법이든 아니면 해부학적인 어떤 설명이든 이제 저자가 생각하기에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 그런 어려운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제가 계속 영어로 써서 좀 미안하긴 한데 이 영상은 주로 이 책을 참고로 해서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시카고 대학교에서 나온 책인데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역시 영상 아래다 주소를 써놓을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PDF를 다운받아서 직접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실 제 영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 책이 워낙 자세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을 보면 제 영상은 뭐 보실 필요가 없고요. 저는 단지 영어로 되어 있는 걸 우리말로 옮긴 것 뿐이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 이 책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Edwin Smith Surgical Papyrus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